오, 떨어진다. 아, 핸드폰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안녕하세요, 버거농장입니다. 오늘 새로운 컨텐츠 Food Burgerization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뜻은 음식의 햄버거화인데 이런저런 음식들을 햄버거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시작으로 감자탕을 햄버거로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감자탕 하면 역시나 뼈에 붙은 살코기와 시래기, 그리고 간간이 들어있는 감자. 아, 감자는 넣지 않는 곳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포인트들은 이렇게 있는데 자고로 햄버거는 한 입에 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뼈를 넣을 순 없더라고요. 비주얼적으로 너무 이쁘겠지만 햄버거로서는 별로라고 생각돼서 그냥 돼지고기 패티로 대신했습니다. 사실 뼈 바르기 귀찮았습니다. 그리고 국물에 듬뿍 들어가 있는 들깨가루도 꼭 들어가야 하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들깨가루는 직접 심어서 열심히 수확하고 잘 말린 다음에 열심히 털고 털어서 다시 말리고 그리고 볶아서 직접 또 갈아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저도 나름 새롭네요. 그럼 요리도 자연스럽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양상추도 꺼내서 잘 준비해두고 치워주겠습니다. 그리고 들깻잎인 깻잎도 준비해서 끝에 꼬랑지만 자르고 양상추랑 같이 둘게요. 다음은 시래기인데 시래기는 무청을 그늘에 두고 밖에서 얼었다 녹았다 말리면서 만드는데 손이 참 많이 가거든요. 그런데 마침 마트에 말리고 한번 데치기까지 한 시래기를 팔더라고요. 역시 마트에서 다 사는 게 최고. 시래기들은 먹을 만큼 꺼내서 이쁘게 나열시키고 한입 크기로 툭툭 썰어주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청 껍질을 벗겨야 했습니다. 저 상태는 약간 질긴 상태라서 무청 껍질을 한 겹 벗겨주면 훨씬 부드러운 상태가 돼요. 하지만 저는 이미 자르고 귀찮으니 다음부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막낸 친구들은 일단 옆으로 치워두고 양념장 만들어줄게요. 양념장에는 고추장, 된장, 다진 마늘, 고춧가루, 간장, 액젓, 파 넣고 잘 섞어주면 끝! 일단 옆에 치워두고 패티 만들어주겠습니다. 오늘은 소고기 말고 돼지고기로 준비했어요. 다진 고기에 소금, 후추, 마늘 후레이크 넣고 살살 섞어서 뭉쳐주고 열심히 모양 잡다 보면 오, 떨어진다! 아, 핸드폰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아무 일 없는 듯이 다시 잘 만들어주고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라이팬 꺼내서 들기름 살짝 둘러주고 그 위에 시래기 살짝 볶아줄게요. 적당히 볶아주고 만들어둔 양념 넣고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퍽퍽하면 물 넣어서 농도 조절해주고 완성! 다음은 패티 구워주겠습니다. 패티는 그냥 이쁜 색 나올 때까지 센 불에서 후다닥 구워주면 돼요. 이쁘게 구워졌으면 치워주고 빵도 버터 넣고 잘 뒤적뒤적 해가면서 잘 구워준 다음에 냉동실 한켠에 자리 잡고 있던 해시 브라운 꺼내서 노릇노릇 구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뜨뜻한 친구들도 모두 완성! 친구들 잘 합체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잘 먹겠습니다. 맛은 좀만 더 먹어보고.
새롭게 해보려는 게 모든 음식의 햄버거화인데, 첫 번째로 감자탕 버거 만들어봤습니다. 돼지고기 패티에 해시 브라운 넣고 시래기 이제 감자탕 양념에 묻혀가지고 위에 치즈랑 깻잎 올려서 만들었어요. <laughs> 맛은 약간 감자탕 먹고 볶음밥 맛 살짝 나는데, 이 시래기를 마트에서 그냥 사왔는데 너무 질긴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거 말고는 양념은 엄청 맛있게 됐어요. 시래기 소스에다 막 볶을 때 조금 약간 의도치 않게 살짝 태웠는데 오히려 볶음밥 맛 살짝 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막 존나 맛있다는 아닌데 먹을만? 최애는 버거킹 할라피뇨 와퍼인데 제일 많이 먹는 건 롯데리아 새우버거.